안녕하세요. EBS 평생학교 시청자 여러분. 정형외과 전문의 김준배입니다. 네, 지난번 두 번에 걸쳐서 연골의 기본적인 구조와 또 두 번째 시간에는 증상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다면, 오늘은 여러분이 이제 병원에 왔을 때 어떤 검사를 하게 되고 그 검사의 의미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하나씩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정형외과에 아마 다녀보신 분들 꽤 계실 텐데 가끔 이런 말씀 하시는 분 계세요. 야, 그 엑스레이 맨날 찍어봐야 소용없어. 맨날 똑같아. 이런 얘기 많이 하시는데 맞습니다. 여러분 정형외과에 가시면 가장 먼저 하는 거 엑스레이죠. 엑스레이 검사. 방송에서 흔히 들으셔서 알기 때문에 엑스레이를 찍으면 연골은 안 보인다 알고 계실 거예요. 맞습니다. 엑스레이 찍으면 뼈만 보이고 연골 자체는 보이지 않는 게 맞습니다. 연골이 보이지도 않는데 엑스레이를 왜 찍냐 하면, 저희는 그 뼈와 뼈 사이의 간격을 가지고 연골 상태를 판단하게 되고 현재 상태를 추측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가장 비용이 저렴하고 쉽게 찾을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이에요. 무릎 아픈 사람 다 MRI 비싼 검사할 수는 없잖아요. 자, 엑스레이를 그럼 찍는데, 자, 또 하나 아주 흔하게 말씀하시는 이야기예요. 잘 들어보세요. 자, 진찰을 한참 하고 이제 엑스레이 찍고 오세요 하면 찍고 오시면 같이 보시죠 하고 엑스레이를 이렇게 보여드려요. 아, 그럼 엑스레이 되게 좋으시네요. 엑스레이 깨끗하시네요. 연골 간격도 좋으시네요. 자, 그러면은 아, 감사합니다라는 분이 일부 계시고 일부는 화를 내세요. 아니, 나는 이렇게 아파 죽겠는데 엑스레이가 정상이라면 나보고 엄살이라는 겁니까 지금? 이런 얘기를 하시고 그렇게 말씀하실만 하죠, 사실. 자, 그러면 왜 그런지 설명을 좀 드릴게요. 말씀드린 것처럼 연골이 직접 엑스레이에서 보이지 않기 때문에 연골 두께는 정상적이라는 의미예요. 아주 심해져서 연골이 정말 닳아서 연골이 얇아지면 엑스레이에서 문제가 생긴 게 보이고 다리가 휘인 게 보입니다. 근데 그만큼 심하지 않은 분들, 예를 들어서 연골이 닳기 전 단계, 그걸 저희가 이제 1단, 1기 뭐 이렇게 부르는데, 제가 첫 시간에 이런 말씀 드린 것 기억하실 거예요. 여러분 저처럼 이렇게 오래 앉아서 뭘 하다 보면 엉덩이 아프잖아요. 제가 그럴 때 엉덩이 한번 보세요. 엉덩이 무슨 문제 있나요?
문제 없어도 아프잖아요. 연골도 동일합니다. 내 연골이 X에서 정상으로 보이고 만약에 그런 분들 관절경으로 들어가서 봐도 눈으로 보면 멀쩡해요. 하지만 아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과도한 하중을 받게 되면 또 하지 않던 운동을 하게 되면 평소와 다른 압력이 막 누적이 되면서 연골 자체보다는 연골 아래쪽에 그 압력에 대한 반응으로 우리 무릎에서 통증을 느끼게 돼요. 정확하게 얘기하면 연골 하골에 혈행이 증가하고 압력이 늘게 되면서 통증을 느낍니다. 그리고 연골도 실제로 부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엑스레이가 정상인데 왜 아프냐는 질문은 충분히 하실 수 있는 질문이지만 이렇게 이해하셔야 돼요. 이제 처음 가신 분들은 그렇겠지만 이제 주기적으로 무릎이 아파서 병원에 오신 분들 보면 보통 저희가 한 1년에 한 번씩은 엑스레이를 찍게 돼요. 또 주사하시는 분들, 정기적으로 주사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주사하기 전에 엑스레이를 찍게 돼요. 그러면 또 이제 이런 질문 하시죠. 아니, 맨날 찍어서 뭘 봐요? 똑같아 보이는데. 자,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잠깐 말씀드렸지만 우리 관절염은 저희 의사들은 1기부터 4기로 나누어요. 여러 가지 분류가 있지만 가장 흔히 많이 쓰이는 게 이제 KL grade라는 건데 엑스레이가 정상인 경우가 1기, 그다음에 이렇게 spur라 그래서 무릎 옆에 일종의 골극, 돌기가 보입니다. 뾰족하게. 그렇게 생기면 2기. 세 번째 3기는 더 심해져서 연골이 닳아서 간격이 좁아져 보이는 경우, 그게 3기. 그 다음에 더 닳아서 다 닳아서 우리 무릎이 O자가 되고 뼈끼리 이렇게 다 보이고 이런 경우가 4기. 이렇게 저희가 분류를 하는데 그 분류에 따라서 진행이 되는지 아니면 그대로 잘 유지하고 계신지를 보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1년에 한 번씩 뭐 6개월에 한 번씩 주사 맞으러 오시는 분들 보면 엑스레이를 딱 찍어보면 이분의 지난 6개월, 1년 동안의 삶이 보여요. 관리를 잘했는지 못했는지. 극단적으로 예를 들면 지난 1년 전에는 엑스레이상에서 골극이란 spur가 없었는데 1년 만에 왔는데 이렇게 spur라는 골극이 눈에 보이기 시작하는 분들이 있어요. 지금 저는 이제 그걸 보고 지난 1년 동안 운동도 안 하셨고 체중도 더 느신 것 같고 관리를 전혀 신경도 안 쓰신 것 같아요. 이제 그러면 이제 일단 부인부터 하시죠. 그러면 제가 틀림없습니다. 무슨 문제 있었습니다. 그러면 물증 있어요. 그래요. 물증. 우리나라 사람들 물증 좋아하시잖아요. 그게 바로 물증이에요. 엑스레이 찍으면 이게 물증입니다. 여러분이 지난 1년 동안 얼마나 관리 잘했는지.
그 스퍼의 형성이나 간격이 좁아지는 걸 봐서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 무릎이 조금 안 좋으신 분들은 그 검사에 별거 아닌 엑스레이 검사지만 거기서 얻을 수 있는 정보가 많으니까 관심 있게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엑스레이 상에서는 뼈를 본다면 초음파를 통해서는 뼈를 제외한 연부 조직이라고 하는데요. 저희가 연부 조직이 상태가 어떤지 검사를 하게 되고 또 민감하게 손으로 느낄 수 없는 물이 찬 정도를 검사를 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또 많이 하시는 게 이제 CT 검사 또 MRI 검사 많이 아실 텐데요. 제가 이제 MRI 검사가 필요합니다. 이거는 엑스레이상에서 문제가 안 보이지만 분명히 큰 파열이 있어 보여서 MRI를 좀 찍어야겠습니다. 그러면 많이 하시는 질문이 MRI 말고 CT는 안 돼요? 이런 질문 많이 하세요. 두 개의 차이는 CT는 엑스레이와 동일합니다. 엑스레이를 3차원적으로 찍어서 보는 걸 뿐이에요. 단면으로 자를 수 있게. 그래서 엑스레이에서 안 보이는 거는 CT에서도 안 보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MRI를 찍으면 무릎 안에 있는 모든 구조물이 다 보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무릎에는 이렇게 뼈가 있고 뼈와 뼈 사이에 제가 첫 시간에 방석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방석처럼 반월상 연골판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연골판의 상태, 이러한 다양한 것들을 다 볼 수 있기 때문에 엑스레이 상에서는 안 심한데 뭔가 증상은 명확하게 심하신 분들은 반드시 MRI를 찍어서 원인이 뭔지를 찾게 되고 그 원인을 찾는 것이 모든 치료의 시작입니다. 원인 모르고 아무거나 치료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럴 때는 MRI를 찍게 돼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중요한 거, 많이 간과하시는 측면이 좀 있는데 걸음걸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는 오랫동안 아프신 분들 잘 안 나요, 치료해도 안 나요 하시는 분들은 꼭 제가 한번 걸어보세요 라고 시켜요. 걸음걸이 걷는 걸 보면 의외로 틀리게 걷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사실 생각해보면은 어떻게 걸어야 되는지 학교에서 배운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저희가. 많은 분들은 정상적으로 잘 걷고 계시지만 어떠한 이유로 한번 뭐 다친 적이 있거나 또는 본인 스스로 어떤 이유로 내 걸음을 좀 신경 쓰고 걷는 분들이 계신데 그 잘못된 걸음 때문에 무릎이 아픈 경우도 의외로 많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걸음걸이가 어떤 게 옳은지 또 걸음걸이가 틀리면 왜 아픈지도 좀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즘에는 또 어떤 검사를 하냐면 근육량 검사를 해요. 우리 골다공증이라 그래서 골밀도 검사를 하는 건 많이들 아실 거예요.
근데 요즘에는 이제 연세가 드신 분들 특히 근감소증에 대한 관심이 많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 근육량과 나의 관절 건강 또는 다른 건강과 관계가 많다는 것이 밝혀지면서 근육량 자체를 검사해요. 그래서 실제로 무릎 아픈 사람들 보면 만성적으로 조금씩 오래 아픈 분들을 보면 근육량이 많이 감소되어 있으세요. 그래서 여러분 운동하세요, 운동하세요 하는 게 괜히 그냥 습관적으로 하는 얘기가 아니라 관절 건강, 특히 무릎 건강을 위해서는 무릎 주변의 허벅지 근육 굉장히 강화시키셔야 돼요. 자, 마지막으로 만약에 정말 어떤 검사를 해도 아무것도 이상이 안 나와요. 다 정상이야. 근데 나는 아파. 이런 분들이 의외로 계십니다. 자, 이런 경우는 우리가 눈으로 봐야지 정확하잖아요. 그래서 정말 진단을 내리기 위해서 관절경으로 들어가서 우리 위 내시경을 보듯이 무릎 속을 내시경으로 이렇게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게 보면 드물게 이렇게 보이지 않던 작은 부유물이 뼈 조각이나 연골 조각이 돌아다니는 분도 있고, 아주 미세한 파열이 보이는 경우도 있고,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여러 가지 방법으로 여러분의 무릎 상태가, 여러분의 연골 상태가 어떤지 저희가 진단을 내리고 그 상태에 맞게 이제 치료를 하게 된다는 것을 오늘 좀 쭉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혹시라도 이제 무릎이 아프시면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병원에서 꼭 내 상태가 어떤지 진단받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우리 다음 시간에는 자, 동네 아줌마 또 나오는데 무릎이 아파하고 그러면 막 고민을 얘기하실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아이고 관절염이네. 우리 동네 아줌마가 딱 진단 내리세요. 자, 이렇게 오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 무릎 아픈 이유가 관절염 아니고도 많습니다. 그래서 관절염과 다르게 꼭 알아야 할 유사한 질환들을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감사합니다.
평생학교.